무릎팍도사에서 <laughs> 여쭤보는 것 같은데, 음, 사실은 이제 제가 이제 있는 분야에서, 어, 분야에서의 꿈이라고 하면은 사실은 이제 뭐 서울 시내에 있는, 어, 규모가 좀 큰 뭐 수천억 원대 이상 되는 그런 빌딩 혹은 뭐 그런 부분과 그리고 아니면 국내나 아니면 해외에 있는 그런 리조트들, 어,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이 분야에서는 그런 부동산을 취득하고 제가 관리하고 사용수익하는 것, 어, 그런 부분이 이제 이 안에서의 꿈이고요. 그리고 개인적으로 제 이제 삶에서의 꿈은 제가 많은 분들한테 이제 말씀드리는 이제 행복한 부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, 어, 가족 안에서도 그렇고 아니면 제 그냥 평소에, 어, 발자취라든지 그런 마음들, 그래서 뭐 돈이 아무리 많건 아니면 자산이 많건, 어, 불편하지 않게 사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, 어, 제가 마흔 살이 되었건 뭐 쉰 살이 되었던 그때 스스로, 어, 꺼리낌 없이 내가 원하는 부분 할 수 있는, 어, 그런 행복한 부자가 되는 게 제 최종적인 꿈입니다.